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아멘. 거룩하신 하나님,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을 덮으시고 끝없는 사랑으로 채우시니 감사합니다. 말씀을 듣고 기도할 때마다 우리를 가까이 하시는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영원한 사랑에 대한 소망을 얻는 은혜를 사모합니다. 오늘 이 새벽 예배의 자리에 나온 모든 자들에게 그 은혜를 부어주시고 구원의 삶 가운데 풍성한 열매를 맺는 믿음과 소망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구월 구일 토요일 아침 새벽 예배 자리에 나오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 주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자, 또 이제 주말이 시작이 됐는데요. 여러분, 이 주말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평안과 또 안식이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넘치기를 바라고요. 또 이 주말을 보내는 이 시간 가운데 아, 이 시간 가운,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보이시는 그 하나님의 귀한 뜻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좀 주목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냥, 어, 별 의미 없이 그냥 흘려보내는 그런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더욱더 분명히 깨닫고 어, 우리를 향하신 그 하나님의 계획을 어, 더욱더 어, 이루어 나갈 수 있는 아, 그런 의미 있는 어, 주말의 시간이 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을 합니다. 자, 어, 광고를 좀 드리면요. 여러분, 저희가 계속해서 새로운 예배 장소를 위해서 아, 기도하고 있습니다. 아, 담임 목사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아, 우리가 이 일에 더욱더 큰 기대와 소망을 갖고 아, 평소보다 더욱더 간절히 또 어, 많은 시간을 내어서 어, 기도 같이 함께 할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또 어, 더불어서 우리가 이렇게 새로운 예배당을 어, 찾아가는 어, 그 모든 과정이 어, 우리의 어떤 삶 가운데 하나님이 놀라운 일을 행하신, 또 우리를 향하신 놀라운 계획을 어, 보이신 어, 그런 아름다운 이야기, 또 아름다운 어, 간증의 이야기로 어, 남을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들 그렇게 기대하는 마음으로 매 순간 매 순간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위해서, 어, 우리들의, 우리 성도들을 위해서, 또 우리 다음 세대 아이들을 위해서 어, 이 일을 어떻게 이뤄나가시는지를 우리가 좀 믿음의 눈으로 바라볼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어, 기대하는 마음, 또 소망하는 마음으로 더욱더 어, 간절하게 기도 함께 해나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자, 그리고 더불어서 여러분, 제가 어, 월요일 새벽 예배 시간에도 한번 어, 부탁을 드렸던 것인데, 이제 내일이죠. 주일 예배가 마친 후에 우리 어, 주일학교 어, 학부모 간담회가 있습니다. 어, 주일학교와 관련된 여러 가지 일들을 우리 부모님들과 함께 논의하고 또 아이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는 시간인데요. 어, 아무쪼록 그 시간 가운데 하나님께서 놀라운 은혜 베푸시고 또 그 자리에 함께 해주셔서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 선하신 뜻을 어, 이룰 수 있는 여러 가지 좋은 의견들이 함께 나눠지고 또 모두의 마음이 하나로 모아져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 꼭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자, 이 시간 함께 나누실 찬양은요, 아, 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 얻은 몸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찬양일 텐데, 아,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새로운 생명을 얻은 자로서 아, 나는 이러이러한 삶을 살겠다라는 그런 고백을 담은 찬양입니다. 이 찬양 함께 들으시고 오늘 본문 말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 얻은 몸 옛것은 지나고 새 사람이로다. 그 생명 내 맘에 강같이 흐르고 그 사랑 내게서 해같이 빛난다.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주 안에 감추인 새 생명 얻으니 이전에 좋던 것 이제는 값없다. 하늘의 은혜와 평화를 맛보니 찬송과 기도로 주 함께 살리라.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산천도 조목도 새 것이 되었고 죄인도 원수도 친구로 변한다. 새 생명 얻은 자 영생을 누리니 주님을 모신 맘 새 하늘이로다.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주 따라가는 길 험하고 멀어도 찬송을 부르며 뒤따라가리라. 나 주를 모시고 영원히 살리라. 날마다 섬기며 주 함께 살리라. 영생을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아멘. 자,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새로운 생명을 얻은 사람들이 갖게 되는 아주 분명하고 확고한 소망이 이 찬양의 가사에 나온 것처럼 오늘도 내일도 주와 함께 살리라 라는 바로 이 고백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새로운 생명을 얻어서 이제 세상이 아닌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되었고 그 하나님과 평생토록 함께 동행하며 살겠다라는 이 고백을 가지고 살아가는 그런 놀라운 삶, 또 복된 삶이 우리 모두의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 같이 보도록 할게요. 오늘 말씀은 에베소서 사 장 십칠 절부터 이십사 절 말씀이고요. 제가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이것을 말하며 주 안에서 증언하노니 이제부터 너희는 이방인이 그 마음에 허망한 것으로 행함같이 행하지 말라. 그들의 총명이 어두워지고 그들 가운데 있는 무지함과 그들의 마음이 굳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도다. 그들이 감각 없는 자가 되어 자신을 방탕에 방임하여 모든 더러운 것을 욕심으로 하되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를 그같이 배우지 아니하였느니라. 진리가 예수 안에 있는 것 같이 너희가 참으로 그에게서 듣고 또한 그 안에서 가르침을 받았을진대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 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아멘. 자, 여러분, 아담과 하와가 아, 범죄했을 때 가장 먼저 느꼈던 감정이 수치심과 두려움이었습니다. 아, 그들은 죄로 말미암아 자신과 또 서로의 벗은 모습을 보고 수치심을 느꼈고요. 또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두려움을 느꼈습니다. 그런데 아, 그 이야기의 뒤에 이어지는 그 내용들을 살펴보면 인간들이 자신들의 죄에 대해서 점점 더 아, 뻔뻔해지고 무감각, 무감각해져 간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아담과 하와는 죄를 지은 뒤에 수치를 느끼고 또 하나님을 두려워했는데, 아, 가인은 아벨을 죽인 뒤에 아벨이 어디 있느냐라고 물으시는 하나님을 향해서 내가 아벨을 지키는 자입니까? 라고 하면서 어, 저항을 하죠.
또 그 뒤에 이어지는 이 라멕이라는, 그 뒤에 등장하는 라멕이라는 사람을 보면 이 사람은 사람을 죽인 뒤에 오히려 그것이 자신의 힘과 또 자신의 권세를 드러내는 일인 양 그것을 자랑스럽게 여기는 이 성경의 기록을 보게 됩니다. 아, 그리고 그 끝에 더 뒤에 이어지는 그 성경의 말씀을 보면 성경은 온 땅이 하나님 앞에 부패하여 포악함이 땅에 가득했다라고 선언을 하게 되죠. 자, 여러분, 죄의 가장 무서운 점 중에 하나는 아, 죄에 대한 감각을 아, 잃어버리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죄에 대한 부끄러움을 모르게 만들고 아, 무엇이 수치인지 분간하지 못하게 만든다는 거죠. 예, 그러한 죄인의 상태를 바울이 오늘 본문 말씀에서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 십구 절 말씀인데요. 그들이 감각 없는 자가 되어 자신을 방탕에 방임하여 모든 더러운 것을 욕심으로 행하되 라고 합니다. 자, 여러분, 아, 성경을 보면 이 문둥병에 관한 이야기가 많이 나오죠. 아, 한센병이라고 요즘은 부르는데요. 아, 이 병이 갖고 있는 여러 가지 증상 중에 환자에게 가장 큰 해, 가장 치명적인 해를 끼치는 것이 여러분, 아, 뭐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아, 그것이 뭐냐면 감각이 없어지는 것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어, 다치지 않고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는 이유는 감각이 살아있기 때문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부딪히면 아프고, 베이면 쓰리고, 또 데이면 고통스럽기 때문에 우리가 무의식적으로 몸을 보호하게 된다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그러니까 한센병에 걸렸을 때 신체가 이 괴사하는 것도 사실은 큰 문제긴 하지만 그 몸을 아주 급속도로 상하게 만드는 원인은 감각의 상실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죄가 딱 그런 거예요. 죄는 우리의 영혼을 마비시킵니다. 그래서 우리의 영혼과 육체의 삶을 해치고 망가뜨려요. 더 심각한 것은 그것을 느끼지 못하게 만든다는 겁니다. 그래서 죄인된 인간의 삶이 다 그러하죠. 그렇기 때문에 자신의 죄, 자신의 몸이, 자신의 육체가, 자신의 영혼이, 자신의 마음이 나날이 주, 그 상해, 상하고 있는 것을, 그렇게 진물이 나고 죄로 말미암아 썩어져 가고 있는 것을 알지 못하게 만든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죄인, 그러한 죄인들에게 복음이 임하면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을 하죠. 첫 번째 일어나는 것은 그렇게 죄에 무감각해져서 망가져가고 있는 자신의 모습을 보게 되는 겁니다. 죄가 무엇인지 구별할 수 있는 감각이 살아나고 그 죄로 얼룩지고 무너져버린 자신의 모습을 볼 수 있는 눈이 열리게 된다는 거죠. 자, 그런데 여러분, 너무나 놀라운 일은 복음이 우리의 죄를 그렇게 아주 분명하게 드러내잖아요. 죄가 무엇인지, 우리가 죄인이라는 것을 아주 여과 없이 분명하게 밝힌다는 겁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그 복음이 우리를 그렇게 죄인임을 드러나게 함에도 불구하고 결코 우리를 수치스럽게 만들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의 죄를 가릴 것이 없이 다 깨닫게 만들지만 우리를 정죄하지는 않는다는 겁니다. 도리어 여러분, 복음이 우리에게 전하는 메시지는 우리의 모든 수치를 가려주겠다라는 겁니다. 우리를 더 이상 죄인으로 여기지 않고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가 되겠다, 되게 만들겠다라는 거죠. 앞으로 그 누구도 그 어떤 것도 우리를 정죄할 수 없다는 것, 우리가 의로운 자가 되었다는 것, 의롭게 여김을 받는 자가 되었다는 것, 그것이 복음이 우리에게 주는 놀라운 기쁨의 소식인 거죠. 자, 그렇다면 여러분, 그렇게 복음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과 또 그로 말미암아 얻은 그 구원을 통해서 우리가 그 우리의 어떤 죄의 실상을 깨닫게 되었다면, 그리고 그 죄가 우리에게 미쳤던 그 해악을, 그 끔찍한 일들을 우리가 볼 수 있게 되었다면, 나아가서 그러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또 덮으시고 또 깨끗게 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알게 되었다면, 여러분, 우리의 삶이 어떻게 변해야 되는 걸까요? 죄로부터는 멀어지고 하나님께로 더욱 가까이 나아가야 하는 겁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 중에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죠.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자, 여러분, 우리는 복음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새로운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 새로운 사람이 되었다라는 말의 의미는 죄에 대한 분명한 감각이 다시 생겼다는 것이고요. 동시에 거룩함에 대한 감각 또한 아주 예민해졌다라는 의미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구원을 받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죄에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삶이 닿게 되면 그것을 분명히 느낄 수 있게 됩니다.
예전에는 몰랐어요. 예전에는 뭐 그게 당연한 것처럼 생각돼 왔고 괜찮은 것으로 생각돼 왔는데 지금은 그것이 잘못됐다는 것을 분명히 깨닫고 인식할 수 있게 되었다는 거죠. 여러분들 다 그러실 거예요. 그리고 또 설사 그 죄의 유혹에 넘어져서 죄를 지은 후에 그 뒤에 밀려드는 후회와 또 이 가책에 마음이 느껴, 마음이 무거워질 수밖에 없는 것. 그게 바로 우리들의 상황입니다. 그리고 어떤 죄의 유혹 가운데 놓였을 때, 아, 내가 정말 이것을 하고 싶은 마음도 있지만 이것이 죄라는 것을 깨닫기 때문에 그것을 하지 말아야 된다는 이 두 가지 마음이 아주 격렬하게 부딪히고 또 싸움을 하는 그런 갈등이 우리 안에 일어나고 있잖아요. 그게 왜 그런 걸까요? 우리의 영적인 감각이, 죄에 대한 감각이 살아났기 때문입니다. 무엇이 거룩인지를 느낄 수 있는 그 예민한 감각이 살아났기 때문에 우리 안에서 그런 일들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일들이 우리 안에서 일어나고 있음을 여러분들이 깨달으셨을 때 그것이 바로 그 순간 나에게 은혜가 임하고 있는 순간이다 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복음의 능력이 지금 우리 안에서 활발하게 아주 역동적으로 작동하고 있기 때문인 거죠. 자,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게 복음의 능력이 우리 안에서 우리의 양심을 깨우고 거룩에 대한 그 감각을 날카롭게 일으킬 때 여러분, 우리가 그 뜻에 순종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그 뜻에 순종하면 우리의 삶은 아주 아주 놀라운 승리를 얻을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예전에는 죄에 억눌려 종노릇하고 죄와의 싸움에서 날마다 패배했었습니다. 그러한 패배감에 짓눌려 살다가 이제는 죄를 이기고 영적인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는 그 승리의 기쁨을 만끽할 수 있는 사람들이 되었다는 거죠. 여러분, 구원을 받아서 새 사람이 된 사람들에게는 성령께서 늘 동행해 주십니다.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 그래서 그 성령님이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생각이, 우리의 삶이 죄와 닿았을 때 그것이 얼마나 위험한 것인지, 그것이 얼마나 악한 것인지, 그것이 우리에게 주는 고통이 얼마나 큰지 분명하게 느끼게 해 주실 겁니다. 여러분, 그렇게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에서 그러한 죄에 대한 것을 느끼게 해주시고 또 거룩한 것이 무엇인지를 알게 해주실 바로 그때에 우리가 그것에 아주 민감하게 또 아주 즉각적으로 반응하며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삶이 죄로 인해서 부끄러움을 당하고 수치를 당하는 그런 삶이 아니라 이기는 삶, 또 승리하는 기쁨으로 넘치는 삶, 또 거룩의 영광을 나타내는 삶, 그러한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자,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실 때 아, 주님을 마음껏 예배하고 신앙을 교육할 수 있는 공간을 허락하여 주소서 기도하시고요. 또 거룩하게 지음받은 새 사람으로서 매 순간 살아가게 하소서 이렇게 기도하겠습니다. 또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우리 교회 가운데 일어나서 다니엘의 마비된 신경 완전히 회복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 잊지 않고 꼭 기도해 주시고요. 또 우리 다니엘 어, 이제 한국에서 미국으로 돌아와서 학교 입학하기를 바라고 있는데 그 모든 과정이 순적하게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각자의 가족들과 온 성도들의 건강을 위해서 이 시간 한마음으로 간절하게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계속해서 개인기도 시간 가져주시고요. 거룩하게 지음받은 새 사람으로서 하나님이 주신 오늘 귀한 하루 거룩하게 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